오타니까지 돌아섰다. 김혜성이 삼 루타를 때린 뒤 보인 행동에 다저스 분위기가 한순간에 얼어붙었습니다. 선발 명단에서 제외되며 로버츠 감독의 결정이 도마에 오른 상황, 샌디에이고와의 경기에서 펼쳐진 뜻밖의 장면이 모든 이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하지만 경기 후 드러난 김혜성의 진심이야말로 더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미국 메이저리그 엘에이 다저스에서 활약 중인 김혜성 선수가 최근 좌투수와 맞대결할 때마다 교체되거나 선발에서 제외되는 상황이 반복되면서 팬들과 전문가들 사이에서 많은 비판이 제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같은 비판의 중심에는 데이브 로버츠 다저스 감독이 있는데 그는 김혜성을 좌투수 상대로 계속해서 제외하거나 교체하는 이유에 대해 드디어 입을 열었습니다. 로버츠 감독은 김혜성의 빠른 구속 대처 능력 탓에 어쩔 수 없이 교체를 하고 있다는 다소 납득하기 어려운 설명을 내놓았습니다. 김혜성은 지난 십 일 샌디에이고 파드리스와의 원정 경기에서 구 번 타자이자 중견수로 선발 출전하여 삼 타수 일 안타 일 타점을 기록하며 인상적인 활약을 펼쳤습니다. 특히 오 회 초 다저스가 오 대 육으로 일 점 뒤진 상황에서 이 사 이 루 기회가 찾아오자 파드리스 좌완 불펜 마쓰이 유키를 상대로 우측 선상을 타고 빠지는 적시 이 루타를 때려내며 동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이 적시타 덕분에 다저스는 연장전에 돌입했고 결국 팔 대 칠로 역전승을 거둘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김혜성은 팔 회 초 돌아온 네 번째 타석에서 파드리스가 좌완 불펜 아드리안 모레혼을 등판시키자마자 우타자인 키케 에르난데스와 곧바로 교체됐습니다. 전날 경기에서도 김혜성은 MLB 데뷔 후 첫 삼 루타를 기록하는 등 뛰어난 활약을 펼쳤지만 역시 좌완 투수가 등판하자마자 키케와 교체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이 반복되면서 미국 현지에서도 로버츠 감독이 김혜성에게 부당한 교체를 하고 있다는 비판의 목소리가 점점 높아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이에 대해 로버츠 감독은 경기 후 현지 취재진과의 인터뷰에서 김혜성을 좌완 상대에서 교체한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로버츠 감독은 김혜성이 좌완, 우완 투수 관계없이 좋은 타격을 보여주고 있다. 오늘 경기에서도 김혜성이 마쓰이 유키의 낮은 공을 잘 공략해 좋은 타구를 만들어냈다라고 운을 뗐습니다. 이어서 그는 그러나 아드리안 모레혼은 마쓰이보다 구속이 빠르고 김혜성이 상대하기엔 조금 더 어렵다고 판단했다. 키케 에르난데스가 모레혼을 상대하는 편이 우리 팀에 더 도움이 된다고 생각했다. 고 덧붙였습니다. 하지만 로버츠 감독의 이 같은 해명은 납득하기 어렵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실제로 김혜성의 올 시즌 기록을 살펴보면 로버츠 감독이 명백히 좌투수 상대로 교체를 반복하고 있다는 사실이 드러납니다. 김혜성은 올 시즌 메이저리그 스물일곱 경기에 출전했지만 좌완 투수를 상대한 타석은 단 삼 타석에 불과하며 나머지 오십팔 타석은 모두 우완 투수를 상대한 기록입니다. 이렇게 명백하게 좌투수를 상대로 김혜성을 제외해놓고는 구속 때문이라는 설명을 덧붙인 것은 사실상 핑계에 가깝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로버츠 감독은 김혜성이 더 발전하면 기회를 주겠다는 발언도 함께 남겼습니다. 그는 김혜성이 강속구 투수를 상대해도 믿을 수 있을 수준으로 성장하고 있다고 생각하느냐라는 현지 취재진의 질문에 그렇다. 타석에 들어설수록 성장할 것이다. 그는 자신이 해야 할 역할을 잘하고 있다고 답변했습니다. 하지만 이 발언 역시 김혜성의 현재 활약과 비교하면 다소 책임을 회피하는 듯한 인상을 주고 있어 팬들과 전문가들의 의문을 더욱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결국 김혜성은 계속해서 좌투수 상대로 교체되는 상황 속에서 팀 내 입지가 불안해지고 있는 듯한 모습입니다. 로버츠 감독의 설명은 공식적 입장 발표에 불과하며 실질적으로 김혜성이 좌투수 상대에서 더욱 많은 기회를 보장받을 수 있을지는 앞으로의 기용 방식에서 드러날 전망입니다. 팬들은 김혜성이 좌투수 상대에서도 꾸준히 출전 기회를 받아 성장해 나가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연일 화제가 되고 있는 데이브 로버츠 엘에이 다저스 감독의 김혜성 활용법 논란은 쉽게 사그라들지 않을 전망입니다. 김혜성 선수는 십일일 미국 캘리포니아주 샌디에이고 펫코 파크에서 열리는 샌디에이고 파드리스와의 이천이십오 메이저리그 원정 맞대결에서 선발 라인업에서 제외되었습니다. 로버츠 감독은 이날 지명타자 오타니 쇼헤이를 비롯하여 무키 베츠 유격수 프레디 프리먼 일루수 테오스카 에르난데스 우익수 맥스 먼시 삼루수 앤디 파헤스 중견수 마이클 콘포토 좌익수 토미 에드먼 이루수 달튼 러싱 포수 순으로 타선을 꾸렸습니다. 김혜성 선수의 이름은 주 포지션인 이루수뿐만 아니라 중견수 자리에서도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지난 팔일 세인트루이스 카디널스전부터 십일 샌디에이고전까지 세 경기 연속 선발 출전하며 매 경기 안타를 기록하며 주전 경쟁에 불을 지피는 듯 했지만 결국 아쉬운 쉼표를 찍게 된 김혜성 선수입니다. 김혜성 선수는 올해 스물일곱 경기에서 타율 영 점 사일공을 기록하며 맹타를 휘두르고 있습니다. 총 육십일 타수에서 이십오 안타를 때려내며 이 홈런 육 도루 십 타점 십 득점 오피에스도 일 점 영이팔을 기록하며 메이저리그에서도 손꼽히는 타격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발 출전 기회는 쉽게 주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로버츠 감독의 철저한 플래툰 운영 때문입니다. 김혜성 선수가 좌완 투수의 약점이 있다고 판단해 왼손 투수가 선발로 나설 때마다 김혜성 선수를 가차없이 라인업에서 제외시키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김혜성 선수는 올해 좌완 상대 삼 타수 삼 안타로 완벽한 모습을 보이며 약점을 무색하게 만들었지만 로버츠 감독의 신뢰를 완전히 얻기에는 역부족인 듯합니다. 더구나 이날 다저스가 상대하는 샌디에이고 선발 투수는 우완 딜런 시즈였음에도 불구하고 타격감이 좋은 김혜성 선수가 선발 라인업에서 제외되어 팬들의 의문이 커지고 있습니다. 미국 현지 언론과 전문가들 역시 로버츠 감독의 김혜성 활용법에 대해 연일 의문부호를 달고 있는 상황입니다. 김혜성 선수는 팀에 큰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는 선수임에도 불구하고 철저한 플래툰 시스템 아래서 기회조차 제대로 받지 못하는 모습이 안타깝습니다. 다저스의 철저한 데이터 야구와 선수 기용 방침이 김혜성 선수의 잠재력을 온전히 폭발시키지 못하게 만드는 것은 아닌지 우려하는 시선도 나오고 있습니다. 앞으로 김혜성 선수가 계속해서 좋은 타격감을 유지하며 기회를 스스로 만들어낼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올 시즌 김혜성은 스물일곱 경기에 나와 타율 영 점 사일공을 기록하며 육십일 타수 이십오 안타 이 홈런 십 타점 십삼 득점 육 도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출루율은 영 점 사삼팔이며 장타율은 영 점 오구공으로 오피에스 일 점 영이팔이라는 놀라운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루수와 유격수, 중견수 등 다양한 포지션을 소화하며 팀의 기대 이상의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데이브 로버츠 다저스 감독도 김혜성에 대해 팀에 꼭 필요한 역할을 잘 수행하고 있다고 칭찬한 바 있습니다. 그런 김혜성이 이날도 선발 라인업에서 빠지자 팬들의 불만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이날 다저스 구단이 공식 에스엔에스를 통해 발표한 선발 라인업에는 김혜성의 이름이 보이지 않아 팬들의 아쉬움이 쏟아졌습니다. 많은 팬들은 김혜성은 어디 갔는가, 왜 김혜성이 없는가, 제발 김혜성이 뛰게 해달라는 등의 댓글을 남기며 감독의 결정을 비판하고 있습니다. 팬들의 화살은 올 시즌 타율 영 점 일칠공에 오피에스 영 점 오팔일로 부진한 콘포토에게도 향하고 있습니다. 다만 콘포토는 이날 샌디에이고 선발 딜런 시즈를 상대로 타율 영 점 삼팔오에 일 홈런 오피에스 일 점 영사사라는 강한 면모를 보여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팬들은 김혜성을 선발 라인업에 기용하지 않는 결정에 대해 여전히 불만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앞으로 김혜성이 언제 선발 라인업에 복귀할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다저스와 김혜성, 그리고 오타니까지 엮인 이번 사연은 단순한 승부 이상의 이야기를 만들어냈습니다. 앞으로도 김혜성과 다저스의 모든 경기를 빠르고 생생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며 많은 관심과 사랑으로 함께 해주세요.